보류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지난 1월 관련된 공론의 장이 한 번 열렸습니다. 토론회 형태로 한 번 열렸고요. 그 이후로 사실 아무런 공론과 관련된 논의나 의견 수렴이나 이런 작업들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도민들의 여론을 좀 더 모아보고자 서명운동을 불과 사흘 전에 보도자료를 통해서 알렸고요. 그런데 지금 그 사흘 좀 더 돼서 이제 5일째 되는 날 본회의에 상정을 하겠다고 제주도의회가 이상돈 의장께서 직접 밝힌 상황입니다. 사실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어려운 문제입니다. 사실 에너지라는 게 굉장히 어려운 단어로 되어 있고 전문적인 내용이 많다 보니까 도민 여러분께 이 내용을 쉽고 자세히 설명하는 데에는 굉장히 많은 노력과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렇기 때문에라도 더 많은 공론의 장이 열렸어야 됐고 더 많은 논의의 장이 열렸어야 됩니다. 이런 부분을 무시하고 지금 강행되고 있는 이 동의안에 대해서 오늘 규탄하고 또 의장님 만나서 보류를 해달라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요청하기 위해서 오늘 기자회견 마련했습니다. 네, 기자회견에 앞서서 구호 한번 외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는 뒷부분만 세 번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주도의회는 한국동서발전 가스발전소 환경영향평가 동의안 상정을 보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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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12차 전력수급기본계획 수립 전까지 모든 동의 절차를 전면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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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도의회는 가스발전소 신설 재검토를 위한 공론화기구를 구성하고 즉각 공론회장을 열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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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어서 오늘 기자회견 취지에 대해서 탈핵기후위기 제주행동 김순애 실행위원장으로부터 발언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탈핵기후위기 제주행동 실행위원장 김순애입니다. 아까 앞에서도 사회자분이 말씀하셨다시피 제주의 재생에너지 전환은 굉장히 좀 중요한 문제이고, 그리고 사실은 이 환경영향평가 동의안에 대해서 이거를 동의, 부동의를 평가할 제주도 의원들이 이 사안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고 사안을 처리해야 할 어떤 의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잠시 제가 그 경험을 말씀드리면 작년에 그 삼양에서 중부발전이 역시 또 그 150메가와트의 LNG 발전소 건설을 추진 중인데요. 그것에 대한 환경영향평가 주민설명회를 다녀온 바가 있습니다. 거기서 그 중부발전의 관계자들이 나와서 하는 말은 뭐냐면 지금 LNG 발전, 그러니까 기존의 LNG 발전 역시 본인들이 최소로 돌리고 있다. 그래서 최소 운영을 하면은 사실 재생에너지 전환에는 큰 무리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최소로 돌리는데 굉장히 많은 비용이 들지만 이거는 공공이 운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비용을 감수할 수 있다라는 말을 하셨습니다. 저는 이 말은 다른 식으로 해석을 하면은 앞으로 150메가와트의 가스발전소 두 개가 돌린다고 했을 때 지금도 최소로 운영되고 있는 상황에서 300메가와트의 가스발전소는 아예 돌리지 가동을 하지 않거나 역시 최소 운영을 하면서 그거에 대한 손실 비용은 엄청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한전 같은 경우도 지금 한국의 대표적인 지금 적자 공기업인데요. 이것이 계속적으로 적자를 가져가게 하는 게 맞느냐. 그리고 사실은 이 300메가와트의 가스발전소가 세워진다 그러면 이건 재생에너지와 경쟁을 할 수밖에 없고 그 손실을 무한정 가져갈 수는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발전소를 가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재생에너지의 출력 제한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사실은 지금 300메가와트, 그러니까 150메가와트 가스발전소 두 개가 건설된다고 했을 때 제주도의 온실가스 배출량이 두 개 합쳐서 거의 110만 톤이라고 합니다. 제주도의 한 해 온실가스 배출량이 600만 톤 정도라고 한다면 이 두 개의 가스발전소가 배출하는 온실가스는 어마어마한 양이 될 것입니다. 발전사 측은 이것이 나중에 수소와 섞어서 깨끗한 에너지를 만들 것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아직까지 수소 혼소는 기술력으로도 그렇고 경쟁성도 그렇고 경제성도 그렇고 하나 입증된 바가 없는 사실입니다. 입증되지 않은 가정을 가지고 가스발전소를 정당화하는 것은 타당하지 않습니다. 저는 제주도 의원들이 이러한 경제성과 그리고 탄소 중립을 외치는 제주의 에너지 전환의 어떤 중차대한 어떤 그 비전 사이에서 제대로 이 사안들을 이해를 하고 제대로 어떤 그 결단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요. 지금 그것들이 굉장히 미흡하다. 그 과정들이 미흡하고 그러한 이해와 토론들이 굉장히 미흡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좀 전 도민들이 제주도의 어떤 그 에너지 전환과 탄소 중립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에 대해서 좀 공론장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이어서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는데요. 낭독하기 전에 구호 한번 외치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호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의회는 한국동서발전 가스발전소 환경영향평가 동의안 상정을 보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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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도의회는 제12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수립 전까지 모든 동의 절차를 전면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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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도의회는 가스발전소 신설 재검토를 위한 공론화 기구를 구성하고 즉각 공론회장을 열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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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어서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은 민주노총 제주본부 임기범 수석 부본부장님과 제주 YWCA 김지숙 사무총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탈핵기후위기 제주행동 기자회견문. 제주도의회는 한국동서발전 가스발전소 환경영향평가 동의 절차를 즉각 중단하라. 제주도의회 이상봉 의장이 라디오 인터뷰를 통해 한국동서발전 가스발전소 환경영향평가 동의안을 제446회 임시회 본회의에 상정하겠다는 뜻을 밝혔다. 이는 이상봉 의장이 이견 수렴이 필요하다며 직권으로 상정 보류 결정을 내린 지 불과 두 달여 만이며 공론화를 위한 토론회를 개최한 지 채 한 달도 지나지 않은 시점에 나온 결정이다. 번갯불에 콩 구워 먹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무엇이 그리 급한지 이해할 수 없다. 해당 사업을 당장 추진하지 않는다고 해서 문제가 될 것은 아무것도 없다. 정부의 제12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이 확정된 후 그 내용을 보고 결정해도 늦지 않다. 그런데도 이렇게 무리하게 환경영향평가 동의안 처리를 강행하는 이유를 도저히 이해하기 어렵다. 이번 사업이 문제는 한둘이 아니다. 가장 시급한 과제인 탄소 감축 흐름을 거스르는 화석원료 시설이라는 점 자체에 이미 도민사회는 상당한 불쾌감을 드러내고 있다. 어디 그뿐인가? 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이 시급한 상황에서 가스발전소가 오히려 이를 가로막는 걸림돌이 된다는 지적에 대한 명확한 해명조차 내놓지 못하고 있다. 또한 수소를 섞어 태우는 것이 대기오염을 심화시킬 우려가 있고 투입되는 막대한 비용 대비 탄소 감축 효과는 미비한다는 비판에도 제주도의회와 사업자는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다.
경제적 효과 또한 의문이다. 지역 일자리 증가는 제한적이고 경제 활성화 효과도 크지 않다는 점은 한국동서발전이 직접 작성한 환경영향평가서에도 명시되어 있는 사실이다. 재생에너지 확대와 배터리 에너지 저장장치 등 유연성 자원을 확보하는 것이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에 훨씬 큰 도움이 된다. 이러한 명백한 사실을 두고도 왜 굳이 문제가 많은 시설을 제주도가 떠안아야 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다. 더욱이 전력수급 기본계획은 지역 주민과 시민사회의 의견을 반영하여 수립되어야 한다. 제주도에서 가스발전소 반대 여론이 높고 대안에 대한 논의가 활발해진다면 제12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서 가스발전소 신설계획은 당연히 철회될 수 있다. 올 한 해 동안 치열하게 논의하고 공론을 모은다면 충분히 가능한 일이다. 그런데 민의를 모으고 공론의 장을 열어야 할 제주도의회가 지금 스스로 그 문을 닫으려 하고 있다.
이에 우리는 한국동서발전 가스발전소 환경영향평가 동의 절차 중단을 요구하는 서명운동을 전개해왔다. 그러나 의회는 이를 비웃기라도 하듯 동의안 절차를 강행하겠다고 나섰다. 이는 민의를 대변해야 할 도민대표기관인 제주도의회가 본분을 망각했음을 스스로 방증하는 것이다. 불과 열흘이 안 되는 짧은 기간 동안 진행된 서명운동에 수백 명의 도민이 참여해 주었다. 우리는 이 뜨거운 여론을 오늘 제주도의회 이상봉 의장에게 전달하고자 이상봉 의장에게 전달하고자 한다. 도의회가 도민의 의견을 수렴해 결정하겠다는 천명했던 만큼 서명을 담긴 도민들의 절박한 마음 하나하나의 진정성을 가지고 응답하기를 촉구한다. 제12대 제주도의회가 제주의 미래를 닫았다는 오명 대신 제주의 새로운 미래를 열었다는 평가로 역사에 남기를 간절히 바라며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하나, 제주도의회는 한국동서발전 가스발전소 환경영향평가 동의안 상정을 보류하라. 하나, 제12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수립 전까지 모든 동의 절차를 전면 중단하라. 하나, 제주도의회는 가스발전소 신설 재검토를 위한 공론화 기구를 구성하고 즉각 공론회장을 열어라. 2026년 2월 13일 탈핵기후위기 제주행동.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 한두 가지 받고요. 이어서 의장님 만나 뵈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네.
예, 데일리 제주 강상돈입니다. 아까 이 기자회견문에 보니까 수소를 섞어 태우는 것이 대기 오염을 심화시킬 우려가 있다고 의견 표명을 했습니다. 요 대기 오염을 심화시킬 우려가 있었던 어떤 국제적인 사례나 뭐 어떤 나와 있는 자료 같은 게 있습니까?
수소를 직접 연소하게 되면 질소 산화물이 다 배출된다라는 연구들이 있고요. 그러니까 요걸로 인해서 아, 그렇죠.
연구 사례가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연구 사례.
수소를 태우면 질소 산화물이 발생한다는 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쨌든 이게 단순하게 수소만 태우는 시설이 아니라 수소랑 가스를 같이 태우는 시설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당연히 이제 관련된 대기오염 물질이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됐을 때 이게 과연 정말 뭐 대기오염에 친화적이고, 청정하다고 지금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대기오염에 친화적이고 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시설이냐라고 봤을 때는 전혀 아니다. 이건 결과적으로는 대기오염도 발생시킬 뿐만 아니라 탄소도 많이 배출하는 시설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러려면은 어쨌든 수소 이제 완전 전소로 가야 되는데, 지금 사실 아시다시피 150메가와트 규모의 가스발전소를 전소에서 상용화했다라는 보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술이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언제 기술이 만들어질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먼 미래에 있는 기술에 기대가지고 아, 우리 언젠가는 수소 전부 태울 거야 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는 굉장히 무리하다. 그러면서 우리가 얘기하는 여러 가지 grid forming이라든가 공기조상기 도입이라든가 이런 건 굉장히 뭐 어려운 기술처럼 얘기를 하고 계신데, 그러면 사실 수소 전소도 어려운 기술인 거죠. 근데 왜 그건 된다고 하면서 우리가 요구하고 있고 이미 뭐 유럽이 됐든 중국이 됐든 하고 있는 기술은 안 하겠다.